이거 한번 먹어봐.
단무지도 뜯어줘.
뜯어놨어. 먹어.
아, 이거를 근데 꼭 찍어야겠어? 아, 나 매운 걸 잘 못 먹어.
아, 그,
아, 나 근데 보는 것만 해도 <laughs> 너무 매워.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청주에서 파는 그 미친 만두야? 지난번 영상 보니까 겁나 맵던데? 야, 근데 입이 즐거운 만두래. 하나도 안 즐거울 것 같은데? 입이 즐겁대. 어쨌든 뭐 먹어보자. 아, 떨린다. 보기만 해도 땀이 나. 나 손 떨리는 거 보이냐 지금? 아, 일단은. 야, 아우. 야, 딴 사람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안 맵다 그러던데? 아, 왜 이렇게 매워? 야, 먹 들어가자마자 매. 아! 아! 아, 나 이거 한 개 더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아. 이거 촬영이고 지랄이고. 아, 씨. 나 매운 걸 진짜 잘 못 먹어요. 아, 안 돼, 안 돼. 나 못 먹어. 아, 못 먹겠어. 니네 집 와서 먹어봐. <coughs> 아, 먹어봐. 야, 먹어봐. 먹어봐.
아니 뭐 얼마나 맵다 그런 거야?
보이지? 지금 땀 나는 거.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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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먹어봐, 먹어봐. 아우.
나도 매운 거 못 먹는데.
야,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아우.
많이 매워요?
야, 나는, 나는 글렀어.
음.
뭘 의미야, 이 새끼야. 매워 뒤지겠구만.
야, 뭐 하나도 안 매운데.
음. 먹자마자 매운 향이 있긴 있어.
아니 뭐 근데 얘가 이렇게 뭐 오버 존나 떠네.
고춧가루 엄청 매운 거 줬나 보다.
어, 나는 진짜 안 매운데?
아픈가 보다.
어.
아니 왜 이렇게 오버를 해?
오버가 아니야.
나 하나 다 먹었어.
아, 야.
어떡해.
단무지도 하나 먹고.
이거 단무지 먹어.
맛있습니다. 사서 드세요. 난 그 정도 아닌데 진, 진짜 그 정도 아니야.
뒤늦,
나는 나 하나 더 먹을 수 있어.
아니, 뒤늦게 막 이렇게 얼얼함이 올라와.
하나 더 먹어야 돼.
혀가 이게 서서히 마비되는 느낌인데?
음.
오빠 땀 봐.
아, 매콤하고 맛있네. 야, 알고 더 먹는다, 야.
응. 땀 봐.
하나는 먹고, 하나는 먹겠습니다, 제가.
아니, 아니 표정 왜 저러냐?
진짜 매운 거야.
아, 내가 찍지 말지 않았. 아!
우와.
야, 나도 이제 슬슬 매, 와, 나도 이제 올라온다, 야.
응.
어우, 입안이 얼얼하네 이제. 어.
어, 땀 봐.
존나 매워. 아!
야, 나도 올라온다 이제. 야, 야, 땀 좀 닦아라.
아! 아!
하나 남은 거 더 먹어. 나도 못 먹겠다. 두 개 먹으니까 올라온다.
못 먹어.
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그래요. 맛있습니다. 꼭 사드세요. 아, 맛있습니다. 입이 즐겁네요. 입이 즐겁습니다. 색다른 의미로 입이 즐겁습니다. 존나 맵네요. 야, 가위바위보 더 벌칙으로 하나 먹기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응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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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야, 난 이미 두 개 반을 먹었어.
아, 그거는 네가 먹은 거고. 가위바위보.
No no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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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자, 자, 그래, 가서 자.
자, 진짜 이거 안 먹고 도망가는 진짜 치사한 놈이야.
알았어.
자, 가위바위보.
너! <laughs>
니네 짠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계속 올라온다. 욕해도 되냐?
어.
욕 내가 진짜 잘하는데 오늘 처음 유튜브 처음으로 욕 좀 한번 해봐. 친구야, 정말 미안하다.
어디가 이 새끼야?
야, 진짜 미안해.
어?
너무 맛있어.
빨리 먹어.